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다니면서 자신은 천국에 갈 거라고 확신합니다. 하지만 성경은 천국 가는 자가 지극히 적다고 말을 합니다. 오늘은 성경이 말하는 지옥 가는 사람들의 다섯 가지 특징을 살펴보려 합니다. 일. 회개하지 않는 자. 하나님은 죄를 가장 미워하십니다. 죄 있는 자는 지옥불 심판을 받습니다. 죄를 짓고도 회개하지 않는다면 그 길은 멸망, 즉 지옥입니다. 이. 말씀을 듣고도 행하지 않는 자. 하나님이 말씀을 주신 것은 행하라는 것입니다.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 중 극히 일부, 즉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만 천국에 들어가리라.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. 삼. 죄를 두려워하지 않는 자. 계시록 이십일 장 팔 절은 거짓, 음행, 우상숭배, 살인, 불신 이런 것을 아무렇지 않게 행하는 자들은 반드시 지옥의 불못에 들어간다고 말합니다. 사. 세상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자. 하나님보다 돈을, 음란을, 쾌락을 더 사랑하는 것. 그것이 곧 우상숭배입니다. 오. 선을 행하지 않는 자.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면 죄니라. 야고보서 사 장 십칠 절. 성경은 가난한 자, 고아, 과부, 약한 자, 억울한 자를 돕고 그들의 편에 서라고 말합니다. 이 다섯 가지 중 하나라도 내 안에 있다면 지금 회개의 자리로 나아가야 합니다.